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밀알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밀알 예배, 이 시간 함께 하신 우리 밀알 가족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신 후에 예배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쁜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박태준 강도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밀알가족 여러분, 잘 지내셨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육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밀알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극지의 시라는 시의 한 구절입니다. 위대한 예술가는 진지함, 측은함, 그리고 장난기가 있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지난달 시월 달에 오랜만에 밀알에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좋은 여행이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것은 천리포 수목공원에서 음, 나뭇가지에서 뛰노는 청솔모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귀엽기도 했지만 커다란 꼬리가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참 신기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유머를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예를 들면 도토리를 입에 가득 문 다람쥐, 또 목도리 도마뱀, 빨간 눈에 청개구리 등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버들강아지나 장미뿐 아니라 불독을 만드신 유머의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천지에 가득한 하나님의 놀라운 솜씨와 더불어 유머러스한 하나님이심을 느끼게 하십니다. 천지에 가득한 하나님의 장난기는 힘이 빠진 우리에게 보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라고 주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밀알 식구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웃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본문으로 와서 이번 비유에선 아주 비슷한 두 비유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보화와 진주를 발견한 사람의 반응입니다. 두 비유가 다 자신이 생각하기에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얻기 위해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을 다 팔아서 그것을 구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 두 비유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아주 다릅니다. 어떤 부분이 다를까요? 언뜻 보기에는 두 비유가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두 비유는 주체와 대상이 서로 다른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아주 많이 다루시고 천국 모습을 많이 비유로 설명하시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두 가지의 천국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냥 읽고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보화와 진주로 비유했다고 생각해 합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보화와 진주가 아닌 진주를 구하는 장사, 상인으로 묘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진주를 구하는 상인으로 천국을 묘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은 보화 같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진주 비유는 사람이 중심입니다. 주체와 대상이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표현된 천국은 예수님으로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화 비유는 어떤 사람이 밭에 감추어진 예수님을 발견한 후 전 재산을 팔아서 예수님을 소유하고 천국을 소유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기독론적 신앙과 신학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진주 비유는 장사, 상인을 예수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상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진주, 즉 우리 성도들을 사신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진주를 산 상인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진주와 같이 귀하게 여기사 자신의 모든 것, 생명을 주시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자신의 생명과 바꾸어 우리를 사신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깨달아질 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진주 비유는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다 이루었다입니다. 헬라어로 텔레오인데 이 말은 지불이 완료되었다입니다. 내가 치러야 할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완전히 다 지불하셨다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보배롭고 귀하게 보셔서 모든 것을 지불하고 얻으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진주 비유입니다. 이 상인 이야기를 이해하면 보화의 해석이 달라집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주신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늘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확신하면 늘 감사가 가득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고 진주를 산 상인이 예수님임을 알게 되면 당연히 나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이 가치를 잊어버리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예수님을 깨달을 때 천국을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돈이나 명예, 성공으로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핏값으로 우리에게 영생과 천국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보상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가 소유한 영원한 생명, 이것 자체가 바로 큰 보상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세상 부귀와 예수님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만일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다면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자신의 공로를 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십자가상에 예수님의 보혈의 그 사랑만 바라봐야 합니다. 나는 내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공로로 천국 백성이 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우리 밀알 식구들 늘 성령 충만하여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천국에 소망을 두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어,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깨달아 알며 늘 감사하는 우리 삶을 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또 우리 코로나십구가 계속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음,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 또 의료진, 어, 자영업자들, 어, 모든, 어, 어려움을 만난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어, 참 회복이 있기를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십구가 송식, 속히 종식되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어, 우리 밀알 식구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아, 늘, 어, 매일의 삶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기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전능해 주시어서, 어, 우리, 어, 매일 우리 함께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아, 또 오늘도, 어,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어, 어느 때에든지 우리 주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신 그 사랑 가운데 늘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서 아, 늘 우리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 인도하시고 주 이끌어 주시기 원합니다. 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우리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난 우리 삶 가운데, 아, 우리 지치고 어려운 소망 없, 이 땅 가운데 소망이 없을지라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소망을 얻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코로나가 아직까지도 이 오랜 시간, 일 년여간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우리를 어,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안에서 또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회복할 수 있는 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이 어려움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 환자들, 또 의료진들, 어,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 원하고, 어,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만난 모든 이들이 우리 하나님 안에서 참 소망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여기저기서 또 백신 소식과 또 치료제 소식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아, 좋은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어질 수 있도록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옵소서. 또 귀한 사랑하는 밀알 가족들, 어, 이렇게 세상 가운데 어, 어려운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아, 우리가 이 안에서 절망하며 아버지 실망하며 좌절 가운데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온전히 우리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아버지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그들의 참 소망이 됨을 아, 늘 기억하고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아, 사랑하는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예배는 마쳤고요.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또 줌을 통해서 함께하는, 함께 예배드린 우리 밀알 가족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코로나가 계속 오래 이렇게 장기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계속 백 명 이렇게 넘어선 상황이 오래되고 있는데, 어, 우리 밀알 식구들, 어, 건강 조심하시고 특별히 개인 위생관리 계속 철저히 해주시면서, 어, 될 수 있으면 이제 사람 많이 모이는 곳은, 어, 피하면서, 어, 또 몸 관리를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어, 여러 가지 또 이 방역 수칙 잘 순, 어, 따르면서, 어, 이 코로나가 빨리 물러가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정기 모임이 시작되기 전까지 이 밀알 예배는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줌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가 일곱 시면 여섯 시 오십 분부터 줌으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어, 가능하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좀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함께 얼굴 보면서, 어, 귀한 예배 같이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또 특별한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십이월 십일 목요일에, 어, 저희 밀알 식구들이 좀 함께하는 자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 송년 감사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 영상 예배가 아닌 이제 늘사랑교회에서 오후 세 시에 모여서 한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교회 넓은 공간에서 우리가 거리 유지하면서 이렇게 마스크 꼭 착용한 상태에서, 음, 좀, 어, 이렇게 친밀한 교제를 가까이서 뭐 차도 마시고 그러진 못하지만 그래도 함께 얼굴 보면서 또 하나님 안에서 예배하면서 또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귀한 교제가 있는 시간이 될 거니까요. 어, 기대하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 은혜 안에서 우리 평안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예배 가운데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